그래서 그 어떤 의식과 무의식은 상호 보완적인 관계다. 이것은 의식과 무의식이 왕래할 수 있다. 그리고 비욘이 참 재미난 말을 했는데요. 프로이드는 의식에서 무의식이 파생하고 의식의 억압과 찌그기가 무의식으로 내려가서 쓸데없는 거니까 해소해야 되는 걸로 그 치료 원리를 얘기했지 않습니까? No. 비욘은 그런 그 프로이드의 라인에 있으면서도 그 쓸데없는 것이 아니라 아직 소화되지 않았거나 아직 때가 이르지 않은 무의식으로 봅니다. 자기 때가 이르지 않았어. 그러면은 자기 때가 이를 때까지는 어디에 저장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무의식에 저장이 될 필요가 있는 무의식, 유익한 무의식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볼 때는 괴롭잖아요. 괴롭지만 일단 그것이 의미를 드러낼 때까지는 무의식에 하강해가지고 소위 저장될 필요가 있는 무의식, 이렇게 얘기를 바꿔요, 말을. 이것은 무슨 뭐 억압되고 찌꺼기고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나중에 해석이 돼야 될, 자기 때에 자기의 정체를 드러낼 그런 무의식, 그런 걸로 비욘은 재해석을 하는 거죠. 굉장히 긍정적인 거예요. 그래서 무의식으로 하강하는 것을 부정적으로 보지 않았다. 무의식화되는 거를. 그게 이제 접촉장벽을 굉장히 그 융보다는 포괄적으로 이해를 해버린 거예요. 융이 이제 transcendent function, 초월 기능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의식에 주로 초월 기능을 얘기했지 의식의 초월 기능을 얘기하지 않아요. 융은 주로 무의식적인 관점에서 초월 기능을 얘기를 하거든요. 무의식이 의식으로 그 올라오는 그런 현상들을 주로 말했는데 비욘은 의식과 무의식이 상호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봤거든요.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하는. 그것이 이제 비욘이 말하는 PSD하고 이제 맞닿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편집 우울 자리와 또 그 편집 분열 자리와 우울 자리가 상호 교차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의식과 무의식이 상호 왔다 갔다 하는 거다. 그래서 투사적 동일시 대인관계적인 의사소통이다. 그리고 비욘의 아주 그 공헌이 뭐냐면은 투사적 동일시를 멜라니 클라인은 병리적 현상으로 봤어요. 그러니까 아기가 소화시키지 못한 감정을 엄마한테 전가시키죠. 그래서 엄마가 그 일을 해낸다는 거죠. 마치 그 환자가 치료자한테 전가시켜서 치료자를 어떤 주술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꼼짝 못하게 자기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을 굉장히 그 병리적인 환자에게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현상으로 봤는데 비욘은 그것은 소화시키지 못한 자기 감정을 소화시키고자 하는 의사소통으로 봤어요. 비욘은.
아, 그러니까 대개 보면은 정말 그 세계적인 대가들은요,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이렇게 보기보다는 의미 있다. 응? 융도 그렇잖아요. 그 의미 있는 사건으로 대개 봅니다. 그런 점에서 비욘하고 융은 아주 많이 닮았어요. 그래서 이제 비욘의 담는 것과 담기는 것의 관념은 클라인의 투사적 동일시 개념을 병리적인 것이 아니라 의사소통적인 것으로, 정서적 의사소통이겠죠. 것으로 확장한 것으로서 일반적으로 두 사람 사이의 상호주관적 체계를 구성하는 것으로 생각되어져 왔다. 내가 이제 치료는 제3의 영역에서 발생한다. 그 얘기를 지금 계속 내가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아, 이게 놀라운 내가 한 발견은 아니지만 그 사실은 내가 비욘을 공부하면서 상담을 하면서 내가 이런 그 확신을 갖게 될 때는 임상적인 확신이 있을 때 확신을 가져요, 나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뭐 그 삼자의 개념을 내가 지금 봤을 리가 없잖아요. 수도 없이 봐왔지만 어떤 그럴 때 내가 이것을 내 이론으로 확정짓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임상을 하는 과정에서 확신이 들 때가 있어요. 아, 이거구나. 대부분 그 정신분석학자들이 임상에서 확신을 얻는 것들이거든요. 이론을 먼저 세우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74쪽 보면은 그 야생적 사고에 대해서 얘기하잖아. 야생적 사고. 원사고죠. 이것을 다른 말로 말하면 사고 원형이에요. 사고를 유발시킬 수 있는 틀, 그죠? 그것이 그 일종의 사고를 담는 그릇이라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것은 그 사고를 기다리는 그릇이기도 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은 사고자 없는, 생각하는 자 없는 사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융의 원형 개념하고 거의 일치합니다. 이런 얘기를 비욘이 융의 원형 얘기를 한마디도 안 하면서 하는 거죠. 늘 그러니까 그 사고 원형, 그 사고를 담는 그릇은 사고하는 자를 기다린다는 거죠. 응? 자, 그 다음에 볼까요? 비욘의 인식론은 밑에서 보면은 비욘의 인식론이 나오죠. 생각하기에는 그 두 가지가 있다. 뭐가 있죠? 하나는 되기. 두 번째는 꿈꾸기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생각하기하고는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오가 되기. 진실을 수용하거나 알라 그러지 마라. 왜 모르니까. 그러면 왜 돼야만 하는가? Why do I have to be something? Why do I have to be O? 혹은 또 why do I have to be you? 왜 내가 네가 돼야 하는가? Because I don't know you. 그겁니다. 내가 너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너가 되는 길밖에 없는 거예요. Because I don't know the truth.
I have to be the truth. 내가 진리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진리가 되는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대부분 이제 여러분들이 우선 들어봤던 거는 놔두고요. 여기 보세요. 이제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을 좀 보충하자면 77쪽을 보시면 비욘의 사고에서 무한과 화육의 역할이 있죠. 무한은 그 오의 영역이기도 하지만 무의식의 영역이죠. 그리고 화육이라고 하는 것은 incarnation이거든요. 이것을 이제 기독교에서는 성육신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스도의 어떤 인간으로 오심. 응? 비욘은 무의식의 광대함과 무한한 자원을 가치 있게 여겼다는 점에서 정신분석적 우주론자였다. 융도 그랬죠. 그는 궁극적으로 무의식을 무엇으로 바꿔버렸어요? 무한성이라고 바꿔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유한과 무한으로 바꿔버렸어요. 그리고 그 안에 의식과 무의식은 작은 개념이 돼버린 거죠. 그의 목적은 인간의 내면과 그 너머에 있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타자성. 이것을 신학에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절대타자란 말을 많이 써요. 절대타자. 응? The absolute other. 영어로 말하면 그거예요. absolute A가 대문자고 other가 대문자로 쓰죠. 영어로는 절대타자. 우리가 근접할 수 없는, 결코 알 수 없는 존재. 이제 이런 것을 이미 신학과 철학에서는 그런 얘기를 쭉 많이 해왔어요. 그것을 비욘이 이제 그것을 써먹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타자성에 대한 공포 대신에 그것에 대한 경외감과 놀라움에 친숙해지고, 처음에는 공포로 다가오죠. 그런데 그 공포를 수용하면은 이제는 그 경외심이 되고, 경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무서워하면서 존경하는 겁니다. 이게 경외예요. 진짜 존경심은 무서워하지 않으면 존경심이 없어. 그래서 그런 이제 놀라움에 친숙해지고 그것에서 지속적으로 생성되는 진실을 존경해야 된다. 그런 진실을 존경하는 자리로 인간을 인도하는 것이 치료다. 이제 어떤 이제 화육의 개념이 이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를 담는 것, 또 신을 담아내는 것, 이런 얘기를 하면서 80페이지를 보시면은, 그럼 오 안에서 변형된다는 걸 뭘 의미하냐? 치료라는 것은 핵심적으로 말하면 오 안에서의 변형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치료가. 이것을 이제 융으로 말하면 자기 실현이고 개성화겠죠. 그 오 안에서의 변형이라는 말을 그 융식으로 바꾼다면, 그래서 오 안에서 밑에서 다섯째 줄 보면은 오 안에서 자, 보십시오. O에서 먼저 어떤 변형이 일어나니까 K로의 변형이 이루어지겠죠. O 화살표 K 이렇게 표현을 하겠죠. 그죠? 그러면 O에서 K로 한다는 것은 알 수 없는 세계에서 인식의 세계로 들어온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O에서 K로의 변형을 한 다음에 O 안에서의 변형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되기는 becoming, to become. 되기는 분석가가 피분석가의 인격과 융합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아, 내 인격과 네 인격이 합쳐져서 융합되는 것이 아니고 전혀 다른 것을 의미한다. 비욘에 따르면 분석가는 피분석자에게서 유입되는 정서에 대한 반응과 반향으로 자신이 몽상 또는 멍한 상태, reverie 상태로 들어가고 머무르도록 허용해야 한다. 그런 그 reverie, 몽상 상태 안에서 분석가 자신의 본래적이고 내적인 정서의 저수지 안에 있는 것들과 파묻힌 경험들의 목록들이 피분석자에게서 오는 것들에 대한 분석가 자신의 경험들과 짝을 맞추는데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자, 내 안에 있는 치료자 안에 있는 가지고 있던 정서들이 있잖아요. 이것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담자로부터 오는 것들을 판단하는데 내 것이 활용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은 무의식적으로 소통한다. 야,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어떻게 뭐 의식적으로도 안 되는데, 뭐 의식적으로 안 되니까 무의식적으로 되는 거예요. 재밌죠? 의식적으로 될 수 없는 거는 무의식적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밑에서 넷째 줄 보면은 대기라고 하는 거는 모성적 및 분석적 몽상과 상호주관적인 투사적 동일시에 관한 그의 아이디어에 깊이 스며들어있는 이제 주된 비연학과 개념이 됐다. 대기라는 말이 이제 그런 데서 온 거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84쪽에 보면은 접촉 장벽이 나왔죠. 접촉 장벽이 그 프로이드로 말하면 전의식하고 비슷한 개념이죠. 그렇죠. 전의식이 그 어떤 이제 의식과 무의식 사이에서 무의식적인 그 억압이라든가 공포스러운 거를 걸러서 의식으로 올려보낸다는 거죠. 그래서 꿈은 전의식의 작업으로 결과로 보는 거죠. 그래서 꿈에서 예를 들어서 아주 무서운 사람, 엄마가 아주 무섭다. 그러면 엄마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어떤 다른 아줌마나 계모로 나타나서 엄마에 대한 그 공포, 또 증오를 이렇게 완화시켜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전의식에서 이 의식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수준을 조절해 준다라고 이제 전의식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융은 그런데 이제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초월 기능, 무의식의 초월 기능을 통해서 무의식이 스스로 의식을 보상하기 위해서, 결핍을 보상하기 위해서 이제 출현한다고 그랬고, 비온의 접촉 장벽은 그 알파 요소가 있는 자리예요. 비온은. 그러니까 접촉 장벽에서는 알파 요소가 있는 건데 그것은 정서적인 기능이 작용한다는 거죠. 그 접촉 장벽에서는. 그래서 의식적인 것과 무의식적인 것을 선택적으로 수용하면서 이것이 이제 어떤 정신의 발달이라든가 성장에 도움이 되도록 이렇게 작용을 한다. 그것들이 그 접촉 장벽의 개념인 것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선택된 사실을요, 상당히 좀 지난번에 우리가 경험에서 배우기 위해서도 또 얘기를 했는데 조금 더 한번 더 읽어볼까요? 86페이지. 선택된 사실은 편집 분열적 자리의 대상들에게 일관성을 주고 그럼으로써 우울적 자리를 시작하게 하는 요소다. 편집 분열 자리는 감각의 자리죠. 감각들만 난무하는 곳입니다. 아직 정서로 소화되지 않은 거죠. 편집 분열 자리는 모든 것들을 아직 베타 요소 상태에 남아있는 상태 아닙니까? 편집 분열 자리는. 그런데 우울적 자리는 그 감각적인 요소에서 정서가 나오니까 헷갈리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남편을 되게 미워했어요. 그리고 남편이 이상한 말만 해. 베타 요소만 냈는데 어느 날 내가 그 베타 요소에서 그 알파 요소를 발견을 한단 말이죠. 이제 그 알파 기능이 작용을 해서 그렇게 되면 정서가 작용을 하게 되면서 남편의 마음을 읽게 되니까 이제 헷갈리는 거죠. 왜? 저놈의 남자를 그동안에 내가 미워하는 재미로 살았는데, 그 미워하지 않으면 못 살아. 사람을. 힘이잖아. 증오의 힘. 그 증오의 힘으로 살았는데 이게 증오거리가 없어지려고 그래. 아, 이거 헷갈리죠. 도대체 저 남자를 어디까지 용서해야 되고 어디까지 사랑해줘야 되고, 또 그동안 잠자리도 그 핑계대고 안 했는데 해 말어. 여기서부터 이제 복잡해져 이제. 그래서 우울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쩌면 이 우울자리, 그러니까 그 편집 분열 자리는 공포의 자리라면, 그죠? 우울 자리는 불안의 자리라고 내가 그랬잖아요. 응? 그러니까 어떤 그 우울 자리는 정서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선택된 사실은 뭐냐면 감각적인 요소가 정서적인 요소로 되는 사건이라고 내가 그랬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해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밑에 선택된 사실 모델이 이중적인 측면을 갖고 있다. 한 측면은 선택된 사실의 도래를 기다리는 동안에 인내할 수 있는 분석가의 능력이다. 감각적인 요소가 정서적인 요소로 바뀌기 쉽지 않죠. 무생물이 생물이 되는 건데, 아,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죠. 수십 년, 수십억 년 동안에 이게 이루어진 일을 그 무생물이 생물이 된다고 하는 거는 과학의 역사에서 이거는 수억 년 동안 될 듯 말 듯한 일이에요. 그러면 감각적인 요소가 정서적인 요소로 바뀔 때는 얼마나 많은 고통과 피비린내 나는 그 싸움이 있겠습니까? 내면적인 갈등과. 그렇죠? 이걸 기다리게 해주는 하나의 사건이 되는 거예요. 선택된 사건. 첫 번째, 그래서 선택된 사실에 대한 전관념이 자신 안에 잠재적으로 존재한다 라는 믿음을 갖고 있죠. 두 번째 측면은 환자의 자유연상 능력과 관련되어 있죠. 즉 선택된 사실의 측면은 환자의 자료 안에 있다. 다시 말하면 선택됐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꿈꾸는 능력이 있을 때 이제 선택되는 거죠. 그렇죠? 꿈꾸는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빗줄기 88쪽을 보시면은 제가 고민했던 그 그롭스타인도 똑같이 고민을 했더라고요. 도대체 O와 그 베타 요소의 차이가 뭔가? 이제 그래서 나름대로 그 정리를 했더라고요. 그롭스타인이. 그래서 보니까 베타 요소란 실제로 무엇인가? 그러면서 거기 이제 88페이지 첫째 줄 보시면은 비욘은 사고와 생각하기의 발생과 진화를 위한 모델로서 알파 기능, 베타 요소와 알파 요소를 이제 얘기를 했죠. 그렇다면 그 밑에 보시면 베타 요소는 뭘까? 그것은 O와 동일한 건가? 왜냐하면 베타 요소도 물 자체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O도 물 자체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그 칸트가 물 자체라고 말할 때는 뭐냐면은 칸트가 눈으로 보이는 현상, 그러니까 눈에서 확인할 수 있는 모든 사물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과 그 사물이긴 한데 그 속에 있는 본질은 우리는 못 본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박종수라고 하는 겉에 드러나는 행동과 이런 것은 볼 수 있지만 진짜 나는 가려져 있기 때문에 볼 수 없는 거죠. 그것이 물 자체인 거예요. 진짜 볼 수 없지만 그 자체, 그 본질 그 자체가 물 자체인 거예요. 물 자체란 뜻은. 응? 아직 드러나지 않는 그 본질 그 자체입니다. 이것이 물 자체예요. 그러니까 이제 O도 물 자체고 베타 요소도 물 자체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그 O와 베타 요소는 동일한 건가? 비욘이 베타 요소를 O라고도 하고 물 자체라고도 하고 이데아 형태라고도 하고 신성과 관련시켜 설명할 때에 마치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결코 그것들이 베타 요소가 O와 동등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O는 절대적 진실, 궁극적 실제, 물 자체, 이데아 형태, 신성, 그리고 베타 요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 생각에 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로스타인의 생각이죠. 기온이 실제로 의미였던 것은 베타 요소는 O가 아니라 O의 원정서적 후손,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O의 원정서적 표현. 그래서 이 사람은 심지어는 즉 베타 요소는 O의 정서적 감각 인상이요, O의 유령이다. 재밌죠? O의 정서적 감각, 이것도 헷갈리잖아요. 이게 정서냐 감각이냐를 우리는 대립적으로 봤는데 사실은 정서를 안고 있는 감각적인 요소인 거죠. 그게 이제 selected 어떤 그 사실, 선택된 사실일 수도 있는 거 아니고 그게 또 베타 요소인 거예요. 베타 요소는 우리는 그동안 감각 요소로만 알았잖아요. 그런데 정서를 담고 있는 감각 요소거든요. 완전히 정서를 배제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베타 요소가 알파 기능에 의해서 알파 요소로 바뀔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정서가 되는 거고요. 베타 요소는. 음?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감각과 정서를 이전에는 완전히 구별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89쪽 보시면은 그 베타 요소들은 O가 개인의 정서적 접촉면에 개입할 때 만들어내는 감각 인상들로 구성된다. 재밌죠? 그래서 내가 O 속성이라고도 얘기했잖아요. 바로 이것에 가까운 거예요. 그리고 그 베타 요소들은 O의 그림자 또는 발자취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이분은 나랑 상당히 이제 그 설명하는 방식이 비슷하죠. 다른 말로 말하면 그것들은 O가 아니다. 나는 그래요. 이것은 부분과 전체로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 베타 요소는 O의 부분이에요. O의 부분. 그리고 이제 O가 이제 그러니까 그 O가 베타 요소를 포함하고 있는 거죠. 응? 일종의 그 베타 요소는 담기는 것이고 O가 담는 것이 이제 담는 것과 당기는 것으로 설명하면 그렇게 설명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 베타 요소들이라는 게 뭐냐? 거기 보시면은 C에 보시면은 베타 요소는 O의 이중적 양태의 파생물이다. 그리고 진화는 O의 무관심, 중립성 혹은 비인격성. 그러니까 O가 적극적으로 나타나면은 어쩌면은 절대적인 진실에 가깝게 나타나겠죠. 근데 이것은 이제 그 반대쪽으로 나타날, 무관심 쪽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비인격성 혹은 중립성, 이제 이렇게 나타나는 게 베타 요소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 정도로 얘기를 이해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90쪽에 보시면은 두 번째 문단에 보면 그 베타 스크린 얘기를 하죠. 이 베타 스크린도 예를 들어서 이제 정신증 환자들은 투사적 동일시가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어떤 우주 공간에 그 자기의 그 정신적인 요소를 방출해버리는 어떤 그래서 소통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에너지만 소진되기 때문에 결국은 심리적으로 망가지게 돼 있어요. 왜? 계속 방출을 하는데 들어온 에너지가 정신증 환자들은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방출은 사람과의 대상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기 때문에 사람에게 줄 에너지를 공중에 방출해버리고, 그리고 또 사람에게 줄 에너지를 대상에게 줘버려요. 그러니까 정신증 환자 보면 굉장히 생각이 많아. 사고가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건 어떻게 생겼을까? 아, 뭐 이 컵은 뭐로 만들어졌고 이것은 뭐로 변하고 귀신같이 알아. 근데 사람하고 대화는 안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자기의 모든 정신적 에너지를 사물에게 줘버리는 게 정신분열증 환자입니다. 사물에게 줘버리고 공중에 투사해버리고 허공에 방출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내가 생각이 많은 친구들은 생각 중단 그러는 거예요. 생각하지 마. 그런데 늘 이제 나랑 상담할 때는 막 잔머리 굴린 친구들은 좀 머리가 띵 하죠. 그건 생각이 아니죠. 혼돈을 일으키는 하나의 그 요소인 거죠. 그래서 이제 가끔 내가 이제 생각을 하지 마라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런다고 해서 얼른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 베타 스크린은 투사적 동일시도 못하면은 그러면 정신분열증 환자는 죽어야 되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비욘의 정말 그 내가 그 비욘의 그 베타 스크린 지난번에 강의하면서 감동받았잖아요. 응? 정말 눈물 나도록 감동 내가 받았잖아요. 울 뻔했어요. 그 왜 비욘이라는 사람이 베타 스크린이라는 용어를 만들었을까? 우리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감정이지만은 비욘한테는 고민거리가 있었습니다. 투사도 안 돼. 전이 역전이도 잘 일어나지 않아. 그리고 전혀 감정의 세계로 들어오지도 않아. 응? 그러면 그런 정신분열 환자를 어떻게 치료할까? 분명한 거는 비욘은 치료 기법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정신분열 환자에게도 생명력이 있다. 놀랍죠? 정신분열 환자도 살아야 된다는 인간의 본능적 그 잠재력이 있다는 거죠. 놀랍죠? 살아야 되겠다는, 그렇죠. 살아야 되겠다는 어떤 본능적 잠재력이 있죠. 그것이 베타 스크린인 거예요. 내가 이해하는 그 베타 스크린은. 그 베타 스크린은 내가 투사도 안 되고 상대방한테 전달도 안 되는데 상대방이 내 안에 들어와서 어쩌면 그 나의 정서를 이해해 주도록 유도하는 하나의 도구고 방이죠. 그러니까 그것이 어쩌면은 정신분열 환자들이 자기 거를 내세우고 소화는 스스로도 소화를 못 시키지만은 그걸 소화시켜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을 무의식적으로 초대하는 곳. 이게 어쩌면은 이제 베타 스크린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타 요소도 방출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럴 땐 정신분열 환자는 죽어야 되냐? 아니다.
그 베타 요소까지 방출도 못하지만 그래도 살려고 하는 본능적 욕구가 있는데, 그것은 그것을 이해하고 처리해 줄 수 있는 사람을 무의식적으로 자기에게 초대해서 어떤 자기의 그 인격적 요소를 해부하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내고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소, 어쩌면 기제 이런다는 거죠. 그래서 거기 보면은 이제 그 두 번째 문단에 보면은 이제 가정이죠. 비욘의 베타 스크린에 대해서 말을 할 때 그는 그것을 뭐죠? 정신증 환자를 가두고 있는 변형되지 않은 베타 요소 덩어리. 아, 재밌죠? 베타 요소 덩어리, 변형되지도 않는 베타 요소 덩어리로 이루어진 폐쇄체계라는 거죠. 그리고 베타 요소 거절됐잖아요. 베타 요소가. 거절된 베타 요소들로 구성된 일종의 가둬두는 체계로 베타 스크린을 얘기했는데, 방출되지 못한 베타 요소를 모아두는 쓰레기 창고죠. 어찌 보면 겉으로 볼 때는. 근데 방출되지 않는 그 베타 요소, 그 쓰레기 더미를 헤집고 찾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확신. 이 정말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그 인간을 사랑하는, 그 생명을 사랑하는, 정말 그 살리고자 하는 치료자의 간절한 소망이 담긴 비욘의 마음으로 보였어요. 이 베타 스크린이라는 그 용어가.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나는 이런 용어가 나올 때 왜 이런 비욘은 이상한 용어를 만들어 놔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또 하나 애우게 만들지? 그러지 말고 이 사람이 이런 그 용어를 만들어낼 때까지의 그 애절함과 정말 절절한, 그죠? 그 마음을 이해하면 절로 애워져. 이런 그 용어가 절로 이해된다는 거죠. 이 심리학 공부는 그렇게 해야 돼. 영혼으로 공부해야 돼. 영혼으로. 그리고 비욘이 말하는 열정으로 공부해야 돼. 그 정신분석의 요소들, 물론 담는 것과 담기는 것이지만 그 안에 있는 세부 요소가 감각과 신화와 열정이에요. 이게 좌표의 세로 줄을 상징합니다. 해보세요. 감각. 감각은 베타 요소예요. 그 다음에 신화. 꿈꾸기예요. 꿈작업. 그 다음에 열정. 열정이 이제 전 개념화, 개념화, 개념으로 이루어지는 그 어떤 정서적인 어떤 사고 발달의 체계입니다. 재밌죠? 나는 처음에 그 정신분석적인 자료, 뭐 감각과 뭐 신화와 열정이 나오니까 처음에 그것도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책하고 계속 연결해서 보는 과정에서 아하, 이게 좌표의 세로줄을 의미하는구나. 그리고 좌표의 세로줄을 요약해 놓은 게 감각, 신화, 열정이에요. 아, 이제 뭔가 좀 잡히지 않습니까? 그 좌표도 들어오고 비욘의 핵심 사상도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어찌 보면은 그 감각적인 베타 요소가 알파 요소로 바뀌어서 어떤 사고 체계로 가는 그 과정을, 사고의 발달 체계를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도 들어가지 못한 게 베타 스크린인데, 그 베타 스크린은 철저하게 그 가정하에 남는 하나의 이제 그 가정적인 그 자리죠. 이제 이렇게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그 베타 요소에 대해서 한번 이제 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